자, 안녕하세요. 스마트 티처입니다. 런처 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처라는 개념은요, 화면에 보신 것처럼 삼성 홈이 기본이죠. 이렇게 전화, 전화번호부, 메시지, 메인 메뉴 이런 식으로 해서 런처, 띄우다, 그러니까 어떤 어플을 띄우는데 어떤 방식으로 띄울 것이냐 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되겠는데요. 좀 쉽게 우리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면서 쉽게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홈 화면을 쉽게 꾸미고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기능을 런처라고 통칭합니다. 자, 런처 프로는 저랑 같이 따라 하시려면요, 저랑 똑같은 버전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자료실 저희 그 스마트 티처 사이트에 어플 공유 게시판에 16번에 보시면 런처 프로 한글판이 있습니다. 그걸 설치를 하시고요. 나는 어떻게 설치하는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갤럭시S2 보시면은 27번, 28번 게시판이 있는데 꼭 자료가 있는데요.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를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갤럭시 S나 갤럭시 S2나 똑같습니다. 강의 보시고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폰에 복사하는 법까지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운받으셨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폰에 복사하셨다는 가정하에 설치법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치를 하시려면은 홈 화면에서요, 메인 화면, 메인 메뉴를 탭하시고 들어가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들어오죠. 여기 아까 그 여자 배경화면이 있는 부분을 홈 화면이라고 하고, 이렇게 메인 화면을 찍으면 어플리케이션이 현재 설치되어 있는, 내 폰에 설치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쭉 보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프로그램 설치 관리자를 찾아야 되는데요. 옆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셔서 프로그램 설치 관리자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설치 관리자를 탭하시면은요, 그 APK 폴더, 그렇죠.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으면은 알겠죠? APK 폴더 내에 들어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APK 폴더에 복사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설치가 안 된 것들은 이렇게 옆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APK 폴더에 들어와 있어서 제가 설치한 어플리케이션은 옆에 설치됨, 설치됨, 설치됨 이렇게 보입니다. 런처 프로는 지금 다운받은 상태에서 APK 폴더에 집어넣었죠. 그리고 아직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설치됨이라는 글씨가 안 보이죠. 자, 런처 프로 아이콘을 탭하십니다. 그러면은 경고가 나오죠. 이 경고는 마켓에서 다운받지 않고 인터넷에서 다운을 받아서 폰에 복사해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출처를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무시하고 확인. 경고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취소 누르시지 말고요. 확인을 탭하셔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설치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설치 누르시고요. 자, 설치가 진행 중이죠. 설치가 거의 끝났으면은, 다 끝났으면 자, 응용 프로그램이 설치되었습니다 하는데 보통은 열기가 나오고 완료가 나오는데요. 런처 프로는 열기가 없습니다. 예, 완료만 활성화되죠. 자, 완료를 탭하셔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면은 프로그램 설치 관리자로 다시 돌아왔고요. 런처 프로가 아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제 설치됨 이렇게 나왔죠. 자, 백 키를 누르셔가지고 다시 메인 메뉴로 들어오고요. 자, 메인 메뉴에서 다시 백 키를 한 번 더 누르셔가지고 홈 화면으로 이제 돌아옵니다. 자, 런처 프로를 어떻게 실행하냐면요. 아래 홈키를 짧게, 요 홈 버튼 있죠? 홈 버튼을 짧게 딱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하는 응용 프로그램에서, 자, 삼성 홈이 기본으로 있었기 때문에 홈키 눌러봐야 삼성 홈이 안 떴는데 이젠 런처 프로가 들어왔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보여줍니다. 자, 삼성 홈에서 작업할래, 런처 프로에서 작업할래 하고 물어보는 거고요. 이 작업에 대한 기본값으로 사용이라고 있는데 이걸 탭하시고 런처 프로를 탭하시면은요, 앞으로는 계속 런처 프로가 기본으로 삼성 홈은 지워지는 건 아니지만 작동이 안 되고 런처 프로가 작동이 됩니다. 근데 제 경험상 이 두 개를 다 켜놓고 왔다 갔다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저같이 강의를 만드는 사람들은 두 런처를 쉽게 오갈 수 있게 이렇게 이 작업에 대한 기본값으로, 이 작업에 대해 기본값으로 사용을 checking하지 마시고 런처 프로를 탭하셔서 들어가십니다. 그러면 보신 것처럼 바뀌었죠. 이미지도 배경화면도 가운데 걸쳐 있고요. 다음에 독바도 바뀌었습니다. 아이콘 배열도 바뀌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런처 프로 설치하는 법까지 이제 공부를 했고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런처 프로를 사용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런처 프로를 유저의 취향에 맞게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이 어디에 있냐면요. 메뉴 버튼 있죠? 메뉴 버튼을 탭하시면은요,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 자, 환경 설정이라는 메뉴가 보이는데요. 삼성 홈에서는 여기가 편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런처 프로의 고유 메뉴가 되겠습니다. 환경 설정을 탭하고 들어가시면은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메뉴를 튜닝하고 세팅할 수 있는 메뉴가 보이죠. 자, 맨 위에 일반 설정을 탭해서 들어가 보십니다. 그러면은 어플 숨기기, 영구 메모리, 스크롤 위젯 뭐 이렇게 있는데, 자, 다른 거는 우리가 쓸 일이 별로 없고요. 어플 숨기기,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하는 어플입니다. 어플 숨기기를 탭하십니다. 그러면은요, 내 폰을 살 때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과 인터넷이나 마켓에서 다운받아서 설치한 어플리케이션이 보신 것처럼 쭉 보이게 됩니다. 자, 이게, 자, 백 키를 눌러서요. 한번 몇 번 누르시면 이제 홈 화면으로 돌아가는데요. 자, 여기서 메인 버튼을 한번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삼성 홈은 맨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있었죠. 자, 런처 프로는 가운데 이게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는 버튼입니다. 메인 화면 버튼을 탭해서 들어가시면은요, 어플리케이션이 무지 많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스크롤해서 내려가시면은 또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보이고, 그죠? 예, 그래서 메인 화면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 실행하는데 평생 쓰지도 않은 어플리케이션이 계속 있습니다. T-Store, ThinkFree Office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멜론, 나는 음악, 준 컨텐츠, 원뉴스, 오브제 쓸 일도 없겠다. T-Store 쓸 일 없다. 근데 이게 자꾸 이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꾸 걸치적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도 보시면 잘 안 쓰는 것들, 그죠? 제가 기본적으로 FreeZone Rate, AllShare 이거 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없애버려 가지고 지우는 게 아닙니다. 없애는 겁니다. 안 보이게 숨기는 거죠. 나중에 아 이거 필요하네 하면 다시 복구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안 쓰는 어플리케이션 아이콘들은 싹 안 보이게 하면은 내가 쓰는 것만 딱 또박또박 눈에 보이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메인 메뉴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이거를 다 홈 화면에 잘 꺼내놓고 쓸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메인 화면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럴 때는 안 쓰는 어플리케이션을 지우는 겁니다. 지우는 거죠. 다시 자, back key 눌러서 홈 화면으로 돌아와서요. 다시 아까처럼 자, 메뉴 버튼 탭하셔서 보이게 하고, 환경 설정 탭하셔서 자, 일반 설정 탭하십니다. 그리고 어플 숨기기 탭하셔서 아까 화면으로 돌아오죠. 자, 여기서 자, 가계부, 갤러리 이런 게 이제 회색으로 돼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가계부 나는 쓸 일 없다. 갤러리 쓸 일 없다. 계산기, 검색기, 뭐 교보 이북 나는 직접 가서 사는 게 낫지 인터넷으로 안 산다. 뭐 이러면 이런 것들을 다 checking을 하십니다. checking을 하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렇게 바뀌죠. 저는 쭉 가면서 쓰지 않는 것들은 다 checking 이렇게 했습니다. 쭉 checking하고요. 자, 마지막에 save를 누르시면은요. 자, save를 이렇게 탭하시면은 보신 것처럼 restart required가 나오는데요. 자, 런처 프로 사용하실 때 요거 이제 차이, 여기 자주 뜨는데 no를 누르시면은 나는 더 세팅할 게 남아있다. 지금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다. 그럼 no를 누르시면은 계속 이 런처 프로 이 환경 설정 메뉴 안에서 계시는 거고요. Yes를 누르면은 밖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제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 Yes를 눌러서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은 다시 일반 설정 나오죠. 다시 back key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메인 메뉴로 들어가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메인 메뉴 탭하시고요. 보시면 아까 같이 뭐 Tmap 뭐 저쪽 뭐 필요 없는 것들 있죠. 뭐 HD 뭐 그 시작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아래로 스크롤 보면요. 이게 끝입니다. 두 페이지가. 두 페이지도 아니죠. 던전 헌터가 아까 위로 한번 이렇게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면은 던전 헌터가 여기 밑에 여기 있었죠. 이게 이제 아래로 스크롤하면은 여기에 보이니까 요만큼이 더 남고 나머지 두 페이지에서 끝나는 겁니다. 두 페이지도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해서 쓰지 않는 것들은 잠시 꺼뒀다가 나중에 필요하면 꺼내놓은 거죠. 그 어플 필요하네 하면 다시 들어가서 checking을 해제하시고 save 누르시고 다시 오시면은 그 아이콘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어플을 삭제하는 게 아니고 아이콘을 안 보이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제 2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